반갑습니다. 볼수록 매력 있는 남자 최상원입니다. 아우, 힘차게 환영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꼭 설명하려고 하면 날씨가 추워져가지고 제가 네 번째인가요? 그쵸? 힘드시죠? 제가 최대한 요약해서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똑같거든요. 지금 받으신 프린트하고 똑같으니까 여기저기 뭐 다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올해 강의 21년째 하고 있고요. 이렇게 현재 뭐 이렇게 진행하고 있고, 요거 별로 중요한 건 아니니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오늘 이제 말씀드릴 거는 위로 이제 자녀가 또 있으신 경우에는 경험이 있으실 텐데, 또 첫째이신 경우는 통합과학이 또 어떤 과목인지 잘 모르실 것 같아가지고 그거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내신 특징, 요거 제일 중요한 거고요. 그 다음 세 번째 학습 방법, 이렇게 하고 끝에 이제 강좌 설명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통합과학이란 건 무엇이냐면은 요게 지금 통합과학 교과서거든요. 교과서가 이제 몇 개가 있는데 내용은 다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내용들은 다 같고요. 98% 이상 같고, 일부 이제 예시를 드는 정도만 조금 차이가 있다. 이 정도 보시면 됩니다. 순서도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방학 특강 같은 경우에는 뭐 학교하고 상관없이 수업을 진행을 하는데, 문제는 이제 어머님들이 이제 예전 공부하셨던 걸 생각하시면은 과학은 물, 화, 생지 이렇게 많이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근데 여기 이제 통합이라는 말이 붙어가지고 크게 네 개의 주제를 딱 잡아놓고 거기에 해당되는 물, 화, 생지 내용을 다 섞어놨습니다. 그래서 학교마다 이제 진도가 천차만별 다르기 때문에 학교별로 내신을 진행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특징을 일단 잡아드리면은 중학교 때 과학하고 대략 한 70% 정도 동일합니다. 일단 그렇게 된 이유가 뭐냐면은 중학교 과학 자체가 고등학교 과학을 공부하는 선행 과정이기 때문에 중학교 과정의 기초를 조금 배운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의 특징은 이제 원과목들하고 연계가 되는데, 일단 미술반 기준으로 이제 원과목들은 화원 생원을 진행을 하기 때문에 화원 생원하고 맞춰가지고 이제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됩니다. 일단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은 일단 요거 나온 김에 설명을 드릴까요? 그 내용 자체가 중학교에 비해서 많이 어려워집니다. 왜냐면 이제 고등학교 과정은 각 분야별로 이제 좀 깊게 파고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한 가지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될 게, 제가 요 뒤에도 이제 요거를 넣어놨는데, 너무 많이 가네. 요거 개념 완성에 대한 질문 요거 답변이 나오는데, 이제 공부를 할 때 중학교 때 공부했던 거는 조금 버리셔야 돼요, 습관을. 그러니까 요 질문이 이제 언제 온 거냐면은 지금 날짜를 보시면 5월 달이죠. 5월 말인데 기말고사 수강 등록을 하고 어머님께서 이제 저한테 문의를 주신 거예요. 이 문의를 주신 내용이 뭐냐면은 이 학생이 중학교 때 공부 잘한 거예요. 잘해가지고 중간고사 때 혼자 해보겠다 그래가지고 그러라 했는데 점수가 많이 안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엄마하고 이제 여학생이었는데 딸하고 이제 대화를 나눈 거예요. 너 중학교 때 잘했는데 왜 이렇게 점수가 나왔을까? 그러니까 아이가 한 얘기가 이제 요 얘기예요. 꼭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보기가 있고 그 중에서 꼭 하나가 헷갈려가지고 찍으면 틀린다. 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요런 증상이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 요렇게 되는 학생들이 되게 많거든요. 이유가 뭐냐면은 아까 이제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중학교 과정이 고등학교 과정의 선행 과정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얕고 넓게 배웁니다. 그래서 기초적인 걸 배우기 때문에 가르치는 입장에서는 내용이 되게 쉬워요. 가르치는 입장에서는. 그래서 학원에서 수업을 어떻게 진행하느냐 하면요, 과학을 암기를 시킵니다. 과학은 암기 과목이 아닌데 과학을 암기를 시키는 거예요. 그게 중학교에서는 가능합니다. 그래서 수업을 할 때 얘들아 여기선 요거 요거 요게 나와. 외워. 그 다음에 요거와 관련된 문항은 내가 나눠준 프린트 1번이야. 그게 한 번 변형되면 2번. 정말 어렵게 나오면 3번이야. 그럼 아이들이 어떻게 공부를 하느냐? 암기를 하고요. 문제도 암기를 해버립니다. 그래서 아, 이 문제는 이렇게 풀면 돼. 이 문제는 이렇게 풀면 돼. 따라서 머리가 조금 좋은 학생이다 싶으면요, 시험 앞두고 한 일주일 앞두고 열심히 암기만 해도 다 맞거나 한 개 틀리거나 이렇게 돼요. 그럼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은 과학을 잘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 나는 이렇게 공부를 하면 되겠구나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깨지는 시점이 이제 고등학교 와가지고 1학기 중간고사 때 깨지는 거예요. 차이가 뭐냐면은 이제 고등학교는 깊게 들어갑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교과서 내용의 대부분이 이제 원과목들하고 다 연계가 됩니다. 원과목들하고. 일부 이제 2하고 연계되는 부분들이 있긴 있는데, 뭐 선화예고는 2까지 공부를 안 하기 때문에 신경 쓰실 필요는 없고요. 거의 대부분이 원과목과 연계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즉 내용이 이제 깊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문항 자체도 모의고사 형식을 많이 따르기 때문에 내용 자체가 조금 어렵습니다. 과학이라는 게 탐구하고 관련된 과목이기 때문에. 그래서 자료 제시가 많고 그 자료 제시를 스스로 해석을 한 다음에 가지고 있는 개념과 연계시켜가지고 옳고 그름을 스스로 판단할 수 있어야 되는데 중학교 때 공부하는 대로 그대로 공부하면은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개념을 조금 잡아야 된다. 요거고요. 그래도 이제 조금 설명을 드리면은 보통 이제 1, 2단원이 1학기 때 많이 나가고요. 3, 4단원이 2학기 때 나갑니다. 이제 가끔 예외도 있긴 있는데, 그래서 이제 요 부분에서는 여기 이제 지구과학 같은데 조금 많이 어려워요. 1학기 중간고사 막 시작하는 시점인데, 제가 오른손으로 해야 되는데 팔을 조금 다쳐가지고 왼손으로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 이제 지구과학 파트인데 조금 어렵고요. 요 밑에가 이제 화학 파트입니다. 그래서 2학년 때 생각을 하시면은 저기 3번, 4번, 5번, 03, 04, 05. 요게 화학의 아주 기초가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저거 제대로 해놓으시면은 화학 원 내신 할 때도 상당히 도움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뒷부분이 이제 지구과학, 생명과학, 물리 요 파트인데 할만하고요. 여기 조금 어려워요. 물리 파트. 물리 안 할 건데 물리 파트가 조금 많이 어렵기 때문에 요 부분 1등급 결정하는 문제들 조금 많이 출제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전체가 지구과학 파트, 전체가 생명과학 파트인데 조금 어렵긴 한데 그래도 잘하면 따라갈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여기 2학기 때 요 부분이 전체가 이제 화학 파트인데 2학기 때 이제 요 부분이 또 가장 어렵습니다. 화학 파트에서. 수능에서도 화학 그 3점짜리 정답률 20% 이하 문항 한 두세 문제 출제되거든요. 그거 출제되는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지구과학, 생명과학, 생명과학. 여기 전체 생명과학인데 다 할만하고요. 여기 이제 물리 파트, 여기가 또 어렵습니다. 01, 02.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유의해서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로 통합과학 마무리하고요. 자, 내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21년도인데 안 바꿔가지고 19년도로 나왔네요. 자, 작년 기준으로 보면은 총 24문항 100점 만점으로 출제가 됐고요. 객관식 20문항, 서술형 4문항. 그냥 딱 평이한 수준입니다. 평이한 수준이고, 요거는 이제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선화예고 이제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은, 제가 뭐 학교 선생님들한테 <laughs> 이런 얘기하기 좀 많은데, 아이들이 그 학기 초에는 되게 좋아해요. 선생님을. 특정 모 선생님이 계시는데, 여자 선생님이신데, 예쁘시대요. <laughs> 제가 얼굴 못 뵀는데, 그래서 학기 초에는 되게 좋아합니다. 근데 이제 그 좋아하는 감정이, 그러니까 이 예고 학생들이라서 이렇게 외모에서 풍기는 걸 조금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 좋아하는 감정이 이제 1학기 중간고사 끝나고 나면은 점점 이렇게 안 좋은 감정으로 바뀌어가는데, 이유가 뭐냐면은, 사실 제가 이제 좀 개인적으로 만나면은 좀 뭐라고 하고 싶어요. 사실 그 선생님들에게. 뭐라고 하고 싶은데 이유가 뭐냐면은, 예고인데 문제 수준이 조금 높습니다. 문제 수준이. 그래서 대치동 평균 수준은 된다. 일반고 평균 수준은 된다. 제일 어렵게 출제되는 학교들이 이제 휘문고, 중동고 이런 학교들은 이제 원과목까지 섞어가지고 조금 어렵게 출제되거든요. 그걸 다 포함해도 한 평균 정도는 됩니다. 그래서 일반고 애들이 과학 공부하는 것처럼 공부를 해야 되고요. 이게 첫 번째 문제고, 두 번째 문제는 뭐냐면은 문제를 잘못 출제하는 경향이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교과 외 과정도 많이 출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제 강의를 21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저도 EBS도 12년 동안 강의를 했거든요. 강의를 쭉 하다 보면은 대충 딱 보면 알아요. 출제하면 이 선생님이 어떤 경향이다. 근데 선생님 학생들, 선생님들 제가 좀 욕을 하는 게 너무 나태해요. 그러니까 이 교육과정이 바뀌는데 바뀌는 과정을 손보지 않고 그냥 예전에 그냥 했던 거 방식 그대로 수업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과 외의 내용도 조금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를 한번 보여드리면은 여기 지금 작년 시험 문제인데 이게 지금 허블 법칙에 대한 내용입니다. 허블 법칙. 허블 법칙인데 허블은 망원경 때문에 잘 아시죠? 요 내용이 개정 전 2009 개정교육과정 융합과학에서 포함되어 있었던 내용이고 통합과학 개정되면서 빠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어디서 나오냐면은 지구과학 1의 3단원 파트에서 나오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구과학 1을 공부해야지 배우는 내용이고 선화예고는 지구과학 1을 하지도 않습니다. 근데 요거를 통합과학 시험 문제에 출제를 했다는 거죠. 작년에도. 그래서 이런 문제가 있어가지고 교과에 또 짚어줘야 될 내용들이 조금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문제도 이제 또 되게 헷갈리게 출제를 합니다. 그래서 요 내용 자체가 지금 개념만 조금 잘 잡으면 되기는 되는데 그 내용 자체도 이제 아이들이 조금 헷갈려하는 문항들이 되게 많다. 보고 보시면 되고요. 사실 문제 자체는 크게 어렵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크게 어렵지 않다는 것은 일반고에서 공부를 조금 한다는 학생들 입장에서는. 근데 이제 예고 학생들의 특징이 있기 때문에 또 암기 위주로 공부를 해왔기 때문에 이렇게 지문이 좀 길게 나오고 이렇게 되는 경우는 그러니까 중학교 때는 어느 정도 손은 댈 수가 있는데 공부를 안 하게 되면 전혀 손댈 수 없는 문항들도 포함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서술형 문항인데 사실은 되게 쉬운 문항이에요. 요것만 알면 딱 되고 물 빠져나오고 이게 펩타이드 결합이다. 이 개념만 알면 되는데 답도 지금 펩타이드 결합이잖아요. 일상적으로 잘 안 쓰는 용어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조금 정리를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징들 짚어드렸고요. 그 다음 끝으로 이제 학습 방법인데 사실 선화예고는 이제 제가 오랫동안 수업을 진행을 하면서 일반고 애들이라고 생각하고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이 시험 문제 자체 때문에. 그래서 똑같이 이제 수업은 진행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지금 원형으로 쭉 돼 있는데 몇 시에서 출발하냐면 12시에서 출발해요. 그래가지고 여기 이렇게 한 바퀴 도는데 3시간짜리 한 번 수업을 진행하게 되면 여기 한 바퀴 도는 겁니다. 그래서 용어 정리부터 시작을 하는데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과학은 과학에서만 쓰는 용어들이 있는데 되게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집중해서 막 외우면 또 외워집니다. 근데 이거를 한 4일, 5일만 안 봐도 또 생각이 잘 안 나요. 생소한 용어들이라서. 그래서 어머니들께 일단 부탁을 조금 드릴 건 아이들한테도 얘기를 해주지만 그 잘 안 외워지는 용어들은 한 4개, 5개 정도 포스트잇에 딱 써가지고요. 집에서 이렇게 자주 다니는 동선이 있잖아요. 가령 화장실 변기 옆이라든지 냉장고 문 앞이라든지 그런 데 딱 붙여놓고 굳이 보려고 노력을 안 해도 됩니다. 그냥 있으면 이렇게 한 번씩 힐끔힐끔 보거든요. 그러게 되면 눈에 익숙해지기 때문에 조금 쉽게 외울 수 있다. 요거 조금 말씀드리고요. 아이들에게는 다 뭐 어원이라든지 어디에 적용되고 쉽게 하는 방법들 다 정리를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건데, 요거는 뭐 아이들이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요. 온전히 강사의 몫입니다. 왜냐하면 문제 자체가 탐구 문항들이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는 요거를 제일 잘 해주는 강사를 찾으시는 게 좋다. 과학 탐구 영역에서는. 그래서 이제 뭐 저한테 들으실 수도 있고, 뭐 저야 뭐 제가 제일 잘한다고 하지만, 근데 뭐 시간이 안 맞으실 수도 있고, 뭐 제가 좀 늦게 해서 좀 마음에 안 드실 수도 있고, 뭐 그렇기 때문에 다른 선생을 좀 찾고 싶다 그러면은 요거를 잘하는지 못하는지 요걸 좀 중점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과제부터 테스트까지 진행이 되는데, 저 부분은 이제 좀 어머님들하고 저하고 조금 이렇게 함께 저를 좀 도와주셔야 됩니다. 자, 과제는 나갑니다. 나가고 제가 일반고 학생들은 이제 대치동 평균보다 이제 조금 많은 수준 이렇게 나가고, 과제는 이제 보통 시중 이제 출판사별 문항하고 그 다음에 기출문제, 전년도 전전년도 기출문제 이런 것도 이제 나가게 되는데 내용이 조금 적지는 않습니다. 근데 아이들이 제가 이제 과제를 딱 내주면서 항상 하는 얘기가 있어요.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얘들아, 오늘 나랑 과학 수업 했으니까 오늘 집에 가서 씻고 간식 먹고 과학 숙제부터 하자, 이렇게 얘기해요. 매 시간마다 얘기를 합니다. 몇 퍼센트 정도 지킬 것 같나요? 그쵸? 잘 안 나오시죠? 많은 경우 20% 정도 나옵니다. 많은 경우. 보통 한 10% 내외입니다. 이걸 어떻게 아느냐 하면요. 제가 이제 질의응답을 문자나 카톡으로 수시로 받거든요. 근데 아이들이 보통 이 질문을 언제 하느냐? 과제하다가 합니다. 과제하다가. 그래서 제가 주말에 이제 보통 3시간짜리 3개씩 수업을 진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수업 끝나고 이제 운전하고 집에 딱 가면은 질문이 막 들어와요. 시킨 대로 하는 아이들을. 그래서 아, 얘는 시킨 대로 하구나 이렇게 하는데, 보통 아이들이 언제 과제하나요? 그쵸? 내일 나갈 학원의 과제를 오늘 합니다. 요거는 무조건 버리셔야 되는 습관이에요. 요거 못 버리면요, 좋은 점수가 절대 안 나옵니다. 이게 무슨 차이냐면은 똑같은 과제를 내주는데 전교 1등 최상위권 학생들은 저에게 따로 연락이 와요. 선생님, 문제 더 주실 수 있나요? 되게 이쁘죠? 기꺼이 더 줍니다, 제가. 그런데 어떤 학생들은 그 다음 수업 시간에 와가지고 세상 공손한 표정으로 저에게 와요. 그래서 하는 얘기가 막 주저리주저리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아, 선생님 제가 뭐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이래서 못했어요. 이렇게 얘기해요. 제가 별말 안 합니다. 못하긴 안 한 거지. 이렇게 얘기하죠.
그 차이가 뭐냐면은, 그러니까 제가 수업 시간에도 아이들에게 얘기해요. 얘들아, 숙제를 못하는 거, 과제를 못하는 건 어떤 경우냐? 좀 안 좋은 얘기긴 하지만 집에 가다가 교통사고가 났어. 재수없게 양쪽 팔이 부러진 거야. 숙제를 못하지. 그치? 너무 많이 아파갖고 일주일 동안 병원에 입원해서 숙제를 못하지. 그렇지 않은 경우는 안 하는 거야. 근데 그 차이가 뭐냐면요. 아이들 못한다고 얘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시간이 없다라고 얘기해요. 너무 바쁘다. 근데 똑같은 과제인데 왜 최상위권 애들은 다 해오느냐 이거죠. 차이가 뭐냐면 당일날 수업을 열심히 들어요. 머릿속에 내용이 다 남아있습니다. 과제를 딱 하면요. 30분, 1시간 만에 다 할 수 있어요. 그런데 5일 뒤에, 6일 뒤에 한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자, 한번 여쭤볼까요? 5일 전, 6일 전에 뭐 했는지 생각나시나요? 잘 안 나시죠? 그렇죠? 똑같습니다, 아이들도. 생각이 안 나니까 어떻게 하느냐? 과제 개념편을 펴죠. 찾아서 문제 풀고 찾아서 문제 풀고. 시간이 당연히 오래 걸리죠. 못합니다. 이거를 과학뿐만 아니라 다른 과목도 다 이렇게 과제를 하는 거죠. 시간이 부족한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을 하는 건데 좋은 대학에 가고 수능 성적이 잘 나오고 내신 성적이 잘 나오는 학생들은 시간 관리를 잘하는 겁니다. 고등학교는 절대 머리 좋다라고 성적 잘 나오는 거 아닙니다. 시간과의 싸움이고 이 시간 관리를 얼마큼 잘하느냐. 그러니까 여기서 꼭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습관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과학뿐만 아니라 일주일에 한 번 수업 듣는 과목이다. 그러니까 일주일에 두 번, 세 번 들으면 상관없어요. 한 번 수업 듣는 과목이다 그러면 당일날 과제를 할 수 있도록 미리 시간표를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것만 잘 이행하셔도요, 성적이 엄청나게 오르고 잘 나오게 됩니다. 이게 최상위권 아이들이 공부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꼭 좀 지도를 해주시고요. 시간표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 주에 테스트 봅니다. 테스트 보는데 테스트를 저는 조금 어렵게 봐요. 기출문제 가지고 시험을 봅니다. 그래서 실제 시험 본다라고 생각하고 보기 때문에 아이들이 중간에 좀 복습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제가 연구실에서 지금 마스크 쓰고 있어가지고 안 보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안경이 똑같죠? <laughs> 연구실에서 다 찍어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어머님들 카톡으로 전송을 해드립니다. 그러면 요거 그냥 꼭 누르셔가지고 복사한 다음에 자녀에게 다시 한번 보내주시면 돼요. 이거 제가 직접 합니다. 제 카톡을 알려드리기 때문에. 그래서 궁금하신 거 있으면 이제 따로 뭐 상담 요청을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쭉 보내줍니다. 너무 바쁘시다 그러면요, 제가 이제 단톡방으로 만들어가지고 보내드리거든요. 거기에 자녀 초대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유가 있어요. 어떤 어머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선생님, 제가 보기보다 되게 바쁜데 직접 보내주시면 알겠어요. 나가세요. 네. <laughs> 직접 보내주시면 안 될까요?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직접 보내줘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이유는 뭐냐면은 아이들이 받아놓고 잘 안 봐요. 바쁘다 보니까. 그래서 어머님이 이렇게 딱 한번 거쳐서 이렇게 전송을 해주면 집에서 밥 먹다가 얼굴 딱 보잖아요. 그러면 너 그때 과학 선생님이 동영상 보내준 거 봤니? 이거 한마디 물어보는 게 되게 크거든요. 그래서 그걸 조금 부탁드리려고 이렇게 보내드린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남은 게 테스트하고 질의응답 남아있는데 이거 한꺼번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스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 어렵게 보고요. 여기 지금 선화예고 테스트 봤던 건데 지금 문항이 조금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문항을 조금 줄이려고 지금 계획 중입니다. 선화예고 실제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보내줬던 건데 결과를 이제 제가 이거 직접 합니다. 다른 강사들하고 차이가 뭐냐면은 조교들을 통하면은 이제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는데 조교들을 통하면은 당일날 바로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근데 정확한 분석을 조금 하기가 힘들어가지고 제가 그냥 일주일에 하루를 지금 통으로 빼가지고 연구실에서 아침부터 밤까지 계속 요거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전송을 하는 거고 이렇게 상담이 필요하시다 그러면은 상담을 요청하시면은 제가 이렇게 따로 전화를 드려가지고 또 상담도 진행을 합니다. 요건 무슨 상담이었냐면요. 여기 선화예고가 아니었던데 <laughs> 선화예고 애들이 되게 공부를 열심히 하는 학생은 되게 열심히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학생 욕심이 되게 많은 학생이어가지고 테스트 보는데 시간을 오버해가지고 다른 학생을 시간을 더 줬다고 그것 때문에 조금 삐져가지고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테스트 이렇게 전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질의응답인데 질의응답은 뭐 아이들도 바쁘고 저도 바쁘고 그래가지고 제가 문자나 카톡으로 수시로 받습니다. 물론 이제 수업 시작하기 전이나 끝나고도 이렇게 받는데 제일 좋은 게 이제 질의응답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전교 1등들한테도 질문 좀 받아줘라, 친구들 질문하면 이렇게 얘기하는데 좋은 질문, 나쁜 질문 있어가지고 좀 구분하시라고 두 개가 있죠. 하나는 지금 전교 1등 질문입니다. 하나는 공부를 열심히 하는 척하는 되게 머리가 좋은 학생. 중학교 때 과학을 되게 잘했던 학생이에요. 구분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바쁘니까 빨리 끝내라고 하니까. 여기 전교 1등입니다. 전교 1등들은 어떻게 공부하냐면요. 요거 딱 보시면은 지금 1, 2, 3, 4, 5 객관식 오지선다형이죠. 제시된 자료가 없죠. 되게 쉬운 문항입니다. 기본적으로 고등학교는 어려운 문항이면 지문이 되게 길어요. 자료 제시도 많고 되게 쉬운 문항인데 뭐라고 막 옆에다가 주저리주저리 썼죠. 보통 아이들은 그냥 답 딱 체크하고 넘어갑니다. 이 학생 뭐 하는 거냐면요. 심지어 이것도 시중교재에 칼라로 돼 있잖아요.
제가 복사해서 나눠주면 다 흑백입니다. 시중교재 제가 나눠주고 다 풀고 시중교재 사가지고 문제를 푼 거예요. 문제를 푸는데 공부를 하는 겁니다. 문장을 읽으면서 아, 이건 이래 이래 이래서 맞아. 아, 이건 이게 틀렸어. 요거를 요렇게 고쳐야지 맞아. 이렇게 푼 거예요. 근데 채점을 했더니 틀렸어요. 밑에 찍어보는 게 뭐냐면요, 해설지입니다. 그 다음에 저희 질문이 와요. 뭐라고 하느냐. 선생님, 저는요 이 문제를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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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해서 이렇게 풀었는데 틀렸어요. 해설지를 봤는데 암만 생각해도 제가 푼 게 맞는 것 같아요. 혹시 해설지가 잘못됐나요? 아니면 제가 뭘 잘못 생각하고 있나요? 과학은 이렇게 공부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좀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온 거고요. 이 학생은 지금 시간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1시 19분, 1시 20분이에요. 제가 평상시에도 새벽 2시까지는 질문 받습니다. 제가 그쯤에 이제 잠들기 때문에 새벽 2시까지 질문 받는데 이날은 시험 전날이에요. 시험 전날에 개념 질문하고 있어요. 개념. 벼락치기 하고 있는 거죠. 속에서 막 불이 팍 끓어오르는데 다른 애들 질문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화도 못 내요. 이렇게 공부해서 절대 좋은 점수 안 나옵니다. 좀 전에 그 학생이에요. 시간 보십시오. 새벽 4시. 시험 전날에는 제가 무제한 질문 받아줍니다. 그래서 보통 여학생들이 조금 끈질겨가지고 새벽 5시, 6시까지도 받은 적이 있는데 어쨌든 벼락치기 해가지고 계속 공부한 거예요. 중학교 때 그렇게 해서 좋은 점수 받았으니까. 절대 좋은 점수 안 나온다. 요거 말씀드리려고 보여드리는 겁니다. 미리 질문하면은 좀 더 자세히 잘 받아볼 수 있다. 요겁니다. 뒤에는 결과 뭐 자랑하라고 그래가지고 1등급 받고 뭐 이런 것들 나와 있는 거고요. 뭐 저를 종교 교주로 삼겠다는 애도 있고 뭐 이랬습니다. <laughs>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건 뭐 결과들이고요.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선화예고는 제가 다른 학원에서도 깔아달라고 했는데 클탑 학원에서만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시간표는 지금 일요일 오후 2시 5시가 아니면 수요일 저녁 6시 반, 9시 반 요때 둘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원 측에 조금 문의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질문 있으시면은 뒤에 또 선생님 계셔가지고 밖에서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맡겨주시면 제가 열심히 가르치도록 하겠습니다.